안녕하세요. 넛지세일즈 판매를 서비스로 바꾸는 기술 박훈재입니다. 자, 오늘은 왜 세일즈가 어려운가 마지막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까지 언급했던 내용도 정리해드리고 그 외에 우리가 고객을 만나 세일즈 상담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상담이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기타 이유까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기타 이유의 그 첫 번째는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자신도 좋아하지 않는 제품을 판매하려고 한다는 거죠. 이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지만 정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어떤 이 상품으로 뭔가 좋은 경험을 해본 적이 없다라고 하면 간접 경험이라도 충분히 해서 정말 이 상품이 좋은 상품이구나, 정말 자기가 좋아서 쓰고 있는 바로 그 상품을 판매해야지만 세일즈가 어렵지 않게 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마음이 급한 경우가 세일즈 상담이 어렵습니다. 세일즈가 어렵습니다. 고객은 영업사원의 마음이 지금 급한지 그 목소리를 통해서, 그 표정을 통해서, 동작을 통해서 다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뭔가 막 조급하게 그 급한 마음으로 막 얘기하게 되면 뭔가 불편하죠. 뭔가 피해야 될 것 같고, 거절해야 될 것 같고, 다 조금 더 생각해야 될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조급한 마음이 들게 되면 세일즈가 어렵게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책을 읽어보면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조급한 마음을 없애기 위해서 고객을 만날 때 그 달의 업적을 본인의 목표 이상으로 정말 엄청난 업적을 지금 다 해둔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고객을 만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지금 하는 이 상담은 굳이 안 돼도 되는데, 굳이 계약으로 연결이 되지 않아도 괜찮지만 고객 입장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상담을 해준다. 이러한 마음으로 고객을 만나라는 거죠. 실적에 쫓기다 보면 사실 이런 마음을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침마다 또는 고객을 만나기 직전이라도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 합니다. 급하지 않다. 정말 이 건은, 이 상담은 되지 않아도 된다. 정말 그냥 순수하게 도와주고 싶어서 이번 상담을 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꼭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중요한 부분입니다. 역지사지를 못하는 그러한 영업사원분들은 세일즈가 어렵게 됩니다. 결국 영업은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마음을 전달하는 일입니다. 상대방에게 마음을 전달하려면 사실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거기에 맞게 본인이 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이 오늘 나를 만나준다면, 내가 지금 고객을 만나러 간다면 고객 입장에서 왜 나를 만나줄까? 고객이 좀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은데 왜 부담스러울까? 그것을 어떻게 하면 내가 조금 더 그 부담을 낮추게 도와줄 수 있을까? 이런 역지사지의 마음을 자주 가져야 됩니다. 고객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된다면 정말 세일즈가 쉬워지실 겁니다. 자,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잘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는 고객 입장에서 어떤 게 정말 이 제품을 좋아하게 될까? 고객 입장에서 나의 어떤 면이 좋을까? 이런 고객 입장에서 계속 계속 생각하는 습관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세일즈가 쉬워집니다. 다음입니다. 고객에게 관심이 없는 경우, 이런 경우 세일즈가 어렵습니다. 어려워집니다. 고객에게 관심이 없을 수 있을까? 사실입니다. 그러면 아니 어떻게 영업사원이 고객에게 관심이 없을 수 있을까? 신기하죠? 근데 정말 그렇습니다. 그러면 고객에게 관심이 없다면 뭐에 관심이 있을까? 사람의 마음은 무언가로 채워질 수밖에 없거든요. 고객에게 관심이 없으면 이 사람의 마음의 그 관심은 자기 자신, 자신의 업적에 있을 수 있습니다. 또는 그 관심이 이 제품, 판매하려는 제품의 장점에만 꽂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게 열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사람을 만나서 사람과 하는 영업은 그게 안 됩니다. 정말 그 관심이 고객에게, 고객의 필요에, 고객의 감정에, 고객의 느낌에 있어야지만 고객 입장에서 마음이 열리고 영업사원이 하는, 세일즈맨이 하는 그 말이 들리게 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관심이 고객에게 있어야지 세일즈가 쉬워집니다. 관심이 상품과 업적에 있게 되면 세일즈는 어려워지게 됩니다. 자, 마지막은 진심이 없는 경우가 제가 생각할 때는 세일즈가 어려워집니다. 물론 진심 없이도 영업을 잘하는 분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진심이 없는데 고객에 대한, 고객을 도와주겠다라는 진심이 없는데 진심이 없는 것을 진심이 있는 것처럼 정말 고객을 위하는 것처럼 바디랭귀지를 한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심이 있다면 모든 것이 쉬워집니다. 말 표현도 진심을 따라가게 돼 있고요. 사람의 바디랭귀지도 그 진심을 그대로 표현하게 됩니다. 자, 고객은 여러분들의 말만 듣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표정과 목소리와 제스처까지 그 모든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말, 그 진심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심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내용 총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눴던 말씀은 왜 세일즈가 어려운가? 네 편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객의 수준이 높아졌습니다. 환경적인 요인이죠. 인터넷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세일즈맨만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객이 원하는 서비스 수준이 동네 식당이 아니라 호텔, 레스토랑 같은 그런 서비스를 요구하는 수준으로 점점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이것에 부응하지 못한다면 세일즈가 어려워지겠죠. 자, 다음은 고객의 구매 결정 메커니즘이 당신의 생각과는 다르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당신은 상품의 장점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자, 이제 마지막에는 클로징을 잘 하면 고객이 결정을 할 것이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객은 그렇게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말로 한다면 설득은 그렇게 되어지지가 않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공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다음은 설득과 연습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하는 것은 설명과 클로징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일이 아니라 세일즈는 고객을 설득해서 고객이 행동과 결정을 하도록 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설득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어떤 게 설득이고 어떤 게 설명인지를 알고 설득하는 방법에 대한 연습을 해야 됩니다. 상품 설명에만 치중하지 마시고 설득의 방법을 몸에 뵐 수 있도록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세일즈가 쉬워집니다. 다음은 역지사지를 못하는 사람이 인 경우에는 세일즈가 어렵습니다. 고객 입장에서 고객의 눈으로, 고객의 느낌으로 느끼려고 노력할 때 세일즈 상담은 자연스러워지고 세일즈는 쉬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관심과 진심입니다.
고객에 관심이 있어야 되고 고객의 필요에 관심이 있어야 되고 무엇보다도 그 관심은 여러분들의 진심으로부터 출발을 해야 됩니다. 고객에게 도움을 주고자 하는 파는 상품과 서비스를 통해서 정말 고객을 돕고자 하는 그러한 진심의 마음이 없다면 세일즈 정말 어려워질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왜 세일즈가 어려운가에 대해서 네 편으로 나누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본인의 세일즈를 좀 돌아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고요. 이 중에서 어떤 부분을 개선하면 될까를 생각하시고 개선하시고 그래서 좋은 성과를 내는 뿐만 아니라 고객으로부터 인정받는 그러한 세일즈맨, 영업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넛지세일즈 판매를 서비스로 바꾸는 기술 박훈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